오늘은 드디어 학기 첫날, 첫 스무 살이자 개강이라 너무 설렌다. 내가 사 년 동안 다녀야 할 학교라니 남자친구를 만들 수 있겠지?
Oh, hi.
롯됐다. 내 영어 내신 오 등급, 수능 오 등급 도합 십 등급인데 첫날부터 외국인을 만났다. 뭐지? 한국인인 것 같은데 발음은 현지인이다. 한국계 미국인인가? 아님 그냥 영어 좋아하는 사람?
Hi. Are you freshman?
Freshman? 내가 아는 man은 아이언맨뿐인데. Freshman? 신선하다는 건가?
Yeah, I'm fresh. <laughs> Oh, okay. By the way, where are you going right now?
I go to the room, study room. Uh, I have a class.
Oh, what class?
큰일 났다. 교수님이 날 안 놓아주신다.
English. Do you know Ace? Uh, no 과자. Class Ace. Oh my god, I have no time. Goodbye.
와, 진짜 큰일 날 뻔했다. 학생은 아니고 교수님인가?
Hi everyone, nice to meet you. So today we're going to start our class.
맞다. 나는 지금 대단하면서도 엄청나지 않은 중대한 결정을 하려 한다. 어떤 사람은 이 결정을 위해 일생일대의 고민을 하며 심할 때 죽기 직전까지 고민을 한다. 서양, 동양, 백인, 흑인, 말갈족, 게르만족 등 어느 민족 하나 가릴 것 없이 하는 고민이고, 만일 단체로 있을 때 모두를 만족시키지 못할 답변을 할 시 엄청난 몰매를 맞을 수 있다. 특히나 이것은 사회생활과 직결됨으로써 대리님, 팀장님, 부장님, 사장님, 회장님까지 점수를 딸 수 있으며 이 한순간의 선택으로 인해 당신이 센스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판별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고민이다. 특히 대학교 같은 경우 친구들과 다 같이 의견을 조율하기 때문에 의견 차이로 싸울 수 있고 심할 경우에 절교까지 가능하다. 알겠나? 이게 얼마나 중요한 고민인지? 하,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. 나 이현승 엄청난 센스를 보여주겠어.
자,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다들 점심 맛있게 드세요.
야, 점심 먹으러 가자. 야, 우리 점심 뭐 먹을래?
나 지금 진짜 존나 배고파. 그냥 아무거나 먹자.
국밥, 국밥 어때?
국밥 뭐 뜨끈하게 좋겠네.
아, 국밥 별로야. 쌀 안 땡겨.
그래? 국밥 별로면 냉면은 어때?
어, 냉면 뭐 나쁘지 않네요.
아, 나 냉면 어제 저녁으로 먹었어. 패스.
그러면 좀 그렇긴 하지. 그럼 뭐 먹을래?
편의점이나 가던지.
뭐야? 편의점? 안 돼. 건강에 안 좋고 피부 나빠져. 아, 나 진짜 냉면 빼고 다 괜찮아. 그냥 아무거나 먹자.
뭐 그래, 뭐 아무거나 먹자. 뭐 먹을까?
그래, 이제 시간도 없는데 시간권 밥 못 먹어. 아무거나 먹자.
아, 그럼 뭐 먹자고 배달이나 시키던가.
아니, 배달 먹을 데가 없는데 어디서 먹냐.
인정. 그냥 뭐 아무것도 먹지 말까? 삶은 계란도 괜찮은 것 같은데?
아, 진짜. 아, 그럼 햄버거 어때? 요 파스타집 옆에 하나 생겼는데.
점심으로 햄버거는 좀 그런디? 아, 진짜 존나 배고파. 그냥 빨리 좀 정해봐.
졸음이 쏟아지는 당신, 당신은 몇 번째 유형인가요?
일 번 교수님이 보시던 말던 대놓고 잔다.
네.
이 번 졸면 옆에 친구한테 깨워달라고 부탁한다. 삼 번 잠을 깨기 위해 필기를 열심히 한다.
자, 매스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거는 네, 매스 미디어를 이용하여 여러분들이 이제 송신자가 수신자에게,
아, 아, 졸면 안 되지. 아. 뭐지 이건? 사탄을 불러내는 나무인가?
여기서 당신의 발언은 일 번! 다크서클이 무릎까지 내려와 팬더가 됐기 때문!
송신자가 수신자에게 채널을 통해서 메시지를 널리 멀리 퍼뜨리는 겁니다.
오케이.
오케이, 그러면 문강민 학생 설명해 보시겠어요? 안 계신가요? 곽명환 학생. 곽명환 학생도 안 계신가요? 이러시면 곤란한데 안 되겠네. 출석 한 번만 다시 부를게요.